그래서 심플님이 저희 팀이다.
아야, 하고 있어.
뭐야, 같은 팀이라고요?
네.
이런. 아쉽구만.
심플님 파티 들어갔다. 아, medic 들어야 되는데 죽어야지. Medic.
나니님은 어딨지? 아, 저기인가?
나니님이
나니님 나갔나 보네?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아니요? 나갔어요. 반대편에 있어요.
방 깨질 것 같은데 이거?
일부러 넘어 갔어요.
그래, 죽여줄게요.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아, 또
다 죽어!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도망가자. 헛! 헛! 죽어 임마. 어디서? 아이고, 걸렸다 이거. 아, 걸렸다. 헛! 헛! 죽어 임마.
사람 늘어나네.
호이!
heal pack이요.
네. 호이! 호이! 아, 뭐야! 아, 저 하나 더 있었어.
아, 또 성간포를 좀 하네,
나니님 살고 싶다면 이거점으로 오지 마십시오. 제가 가고 있으니까.
알겠습니까?
예?
살고 싶다면 이거점을 오지 마세요.
이것점이요? 아, 갈게요.
죽고 싶은가 보군요.
<laughs>
명을 재촉하는구만.
아니, 샷건 스테나
샷건? 샷건이라고 다 같은 샷건이 아니란 걸 명심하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마티니에요, 지금.
아아.
어, 죽을 샷. 아, 아!
내가 오는 길을 아주 기다리고 있는데?
방풀?
재미없게 하시는데?
어, 있는데 심플드면 못 살린다.
와,
이것 점에 저 있습니다.
호잇! 아! 젠장.
뭐야, 사방에서 와.
아, AP 다 뺏긴다.
사방에서.
레이더에 보였다고요?
사방에서.
내가 찍힌 적이 없는데.
사방에서 뭐, 사방에서.
아, 앞에 하나.
어! 못 살렸어.
까비 까비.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스나 있었어요?
아이씨.
We have taken objective Edward.
어, 이게,
아, 근데 우리 AB도 쟤네가
어, 방풀로 한다.
앞에 하면. 아니, 아까부터 전 맵부터 이상하더라고.
We are losing objective Edward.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의심 좀 해봤어요.
어, 저쪽이 다 있네.
아, 이거.
문을 열어.
우!
We have lost objective Edward.
히히! 들어오지 마잉.
이것 좀 빨리! 백업! Please!
어.
We have lost objective Duff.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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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Taken objective Butter.
아! 아!
아, 해.
아, 실탄.
빵.
전정실님 안녕하세요. 아, 방금 쫄았는데. 근데 이제 배필도 조금씩 하려고요. 너무 안 해가지고.
어설트 들어야겠다. 어, 저기 다 대기 까고 있어? 어.
아! 수탄 씨.
와.
와, 이걸 죽어?
저 모니터 2개 쓰고 있습니다. 박세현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근데 이게 방이 내가 못 찾는 건지 줄어든 건지 전부 다 적은 것 같아요.
아마 전보다 줄었을 겁니다. 빈방 엄청 많던데.
깜짝이야. 아, 어디야?
어,
뒤에 있었네.
저기 있네.
아, 또 뺏긴.
그래요? 내가 못 찾는 건가? 필터 저거 그거 했는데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검색하는 게 바뀐 건가?
아, 그 저번 봄 업데이트 할 때 그때 바뀌긴 했었어.
아, 그래요?
네.
와, 한 달 만에 하는 거라서.
내가 몰랐나 보다.
공 업데이트 할 때 그 설정이 바뀌어가지고 저 필터 새로 해놨어요.
어허. 아, 다이너마이트 깔아놨다.
어우 씨.
호잇! 에이!
뭐야 뒤에?
방이 많구나. 내가 못 찾은 거구나. 어, 죽으면 안 돼. 다 죽었나?
아, 메딕을 해도 서바이버?
아, 때리지 마라. 아, 발소리 들었는데 얘만 죽이고 죽이려고 그랬는데.
아,
<laughs> 젠장. 산도님
네네.
어딨어요?
저희 팀 1위 해커래요.
저 잠시. 1위?
네.
18kill 8death? 어디로 가요?
His shotgun is not shotgun. 뭔 말이야 저게? 뭐 이렇게 아파 이거?
그 slug 탄으로 계속 헤드 맞추는가 본데요.
아, 바로 앞에 있었구나.
아.
아, 잘 가세요.
아유.
뭔 말인지 모르겠어 저거.
아, 나 참.
제가 보기엔 샷건 탄알이 그 거의 그냥 assault처럼 나간다는 그런 것 같은데.
발소리 낸다 오른쪽.
어, 7번.
아! 윗! 호잇!
샷건. 뭐야? 아, 마리티.
아니에요. 싹.
도망가!
페어파이트 밴 당했다. 누구?
그러네.
We are losing objective Charlie.
오늘 짜시가 한 번도 안 했어요. 해야 되는데 오랜만에.
와, 좋아.
We have lost objective Charlie.
살려줘. Nice. 좋아, 우리는 이거점을 가야 됩니다.
네, 푼다고요?
이거점?
예. 이거점을 어떻게든 뚫고 가야 돼요.
이거점. 오케이, 오케이. Let's go.
근데 왼쪽 길이 이거 험난하다 이거 지금.
와, 맞네.
사람 많다.
Halfway there, we have the upper hand.
너무 많은데?
어?
달려!
아, 반샷! 아!
빨리!
아, 반샷 진짜!
달려 지금이야! 뭐야 나니님. 아 뭐야, 무빙도 없이.
아, 아까 하면 잡고 빠지면 죽은 거 아니에요.
아 나니님 무빙도 안 하면 어떡해. 죽여달라는 거잖아. 어!
잡고 했다, 근데?
<laughs> 젠장 한 방에 안 죽네.
죽자.
<laughs>
아, 왜 일로 왔어?
아까 10분에 한 대 맞췄는데, 씨.
반샷을 맞췄으면 빨리 권총을 했어야죠. 왜 그랬어요?
뭐야, 어디야?
아 비켜봐.
10분인데, 이거?
오, 샷건.
아 이거 뭐야.
아, 뒤에 오네.
뭐야, 죽창이 <laughs> 언제 왔어요?
뒤에 오네. 아.
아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저기 맞네. 오케이, 일단 C는 먹어서 괜찮은데, 괜찮긴 한데. 아! 젠저야?
살릴게요.
오케이. 아 저기 너무 많은데? 뚫고 가야 돼 저거. 근데
아, 방금
뚫고 가야 돼요. 피가 없어 근데.
An enemy armored train is en route.
피. 산도님!
네.
고기방패, 고기방패. 이거 왼쪽 길 고기방패 좀. 빨리.
왼쪽 길?
예. 지금 어딨어요?
여기 아닌데? 여기.
지금 왼쪽 길
An enemy armored train has
오!
고기방패 빨리.
arrived.
제가 죽음. 죽음, 죽음.
죽었어요?
어디 말하는 거지? 네.
나 죽었다.
야,
여기, 여기. 왼쪽 길 맞네.
예. 거기 갈 때 간다 이러고 가세요.
갑니다.
그래야 나도 뒤따라가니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거 고기방패 한 명 있어야 돼.
자,
이거 간다 소리치세요 갈 때.
둘, 셋.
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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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걸로 가면 안 되지. 쭉 가야지.
아, 쭉 가야 돼?
<laughs> 어디로 가?
나 죽임? 하나 죽임?
<laughs>
<laughs> 이거 train 와요, train. 빵.
이거 무시하고. 기차 무시하고. 아, 기차가 안 돼. 이거 잠깐 숨어야 돼.
한 번 더.
아, 뭐야. 아니, 소리치는 거 앞으로 들려서 나 앞에 봤는데.
스팟을 다 지켰어요. 맵 spot을 다 지켰어요.
소리 지르면서 달려갈 거임.
예.
맞죠?
기차, 기차, 기차.
아니, 스팟에 찍혀도 상관없어요. 다 죽일 수 있어.
아.
죽이면 되지.
기차, 기차.
저 죽으시면 제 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은데.
죽이면 되지 뭐 이렇게. 보면 어쩔 거야.
저 죽으시면 제 쪽으로 spawn해주세요. 저 이쪽이에요.
네, 저도 달려가는 중.
그죠?
나니님 또 이거 아유 죽으러 오셨구만. 헤이? 어!
<laughs> 아하, 뭐 안 되죠 이거.
<laughs> 아, 잘했어요. <laughs>
왔다.
분대 자리?
앞으로 왔네.
MS 2. 자리 있다. 자리 열었어요? 아, 뭐야 나니님. 아, 무빙을 왜 그렇게 해.
알았어. 이렇게 나는 킬을 저기 나는
아, 뭐야?
아!
We have taken objective Edward.
안 맞았어.
안에 clear가 아니었어? 이 아래 있어요, 밑에 안에.
분대 자리 제가 들어감.
오케이. 이제 분대 자리 꽉 찼네요.
아, 네. 어떻게
먼저 온 사람이 임자라서.
고기 방패.
밑에 엄청 많아요, 이쪽.
한 대 맞을 분위기인데.
이 포기하세요.
네.
C, C.
아니, C도 안 돼. 이거 기차 오고 있어서.
Assault 들고 Assault 들고 C 갑니다.
기차 오고 있어서 안 되고.
하, 기차 그거 제가
D 가요, D. 예, E 먹고 이제 D로 올 거거든요, 애들. D 방어 해야 돼, D 방어.
저걸 터치했었는데.
We have taken objective Duff.
아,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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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뒤쪽으로 기차 가요.
저거는 뭐 와도 상관이 없으니까 D를 막아야 돼요, D. D 오셈 빨리. 산도님
왔음. 앞에.
고기방패.
오케이. 앞에 둘. 이거 아니지?
We have lost objective Duff.
아! 사람 살려.
뭐죠?
이름 앞에 심 저거 소대요, 소대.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소대, 소대.
이상 맞았어.
아, 괜찮아. 그래도 C는 먹었으니까. 이제 힘싸움으로 밀어버리세요, D를. 그리고 산도님은 제 앞에서 고기방패.
오케이. 뭐지? 나니님이다. 왼쪽에. 왼쪽에 나니님이야.
죽였어요.
<laughs> 난 그 죽음을 지켜보고 있었다.
<laughs>
죽창에 찔리는 그의 모습. 아야.
아, 갑니다.
달려! 아, 걸렸어.
산도님 요 가운데 길, 가운데 길.
가운데?
예.
오케이.
갈 때 달려 하고 가세요.
아.
깔깔
죽었어요?
네, 죽음.
깔고 가야 돼.
나이스.
달려하고 가세요. 달려하고.
와, 오른쪽에 둘. 기차 또 옴.
기차 상관없음.
아, 그리고 야포 지금 누가 조준하고 있어요.
네. 여기?
아니 왜 가운데 길, 가운데 길.
오케이, 오케이.
달려!
어?
아니 왜 안 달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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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심플님이 있는데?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 번 뚫면은
여기네.
그러니까 가운데 길.
아, 여기가 가운데 길이구나.
예. 지금 이게 라인 형성이 돼서 뭐 상관은 없긴 한데.
아, 전선 현상도.
Go, go. 안 돼, 안 돼. 왼쪽 위.
아, 바뀌었고.
나이스.
우후후후후. 수류탄까지 투척 죽이고요.
들어왔어요.
빨리 들어오세요. 나 뚫었어. 아이고.
저희 뚫었어요. 아, 뒤에.
이거 계속 해야 돼. 계속 가야 돼.
오케이.
아, 이때는 총검 돌격이 최고네요.
하나 또 있음.
이제 그냥 킬만 하면 돼요. 이겼어.
같이 한 번에 들어가야 되겠다.
하나, 둘, 셋, 달려!
총검 돌격 갈게요.
스폰 3초, 2초, 1초. 달려!
어, 스나이퍼.
소리 지르면서 달려. 와우.
저기 바뀌었고
다 죽어! 저기 내가 정리하러 간다.
We are winning.
오. 저 죽은데 애들 3명.
가고 있어요.
스나 포함.
어, 스킵하셨네요.
아, 예. 살려주려고 오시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
정리.
아.
바로 앞에. 헛! 아, 뭐야!
중창. 이지.
야.
Nice. 저 소대 만들었어요.
로맨.
유심칩 소대. 줄여서 심소대. 심소대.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돼요. 자동 수락이라서. 자기 자신이 핸드폰의 유심칩처럼 소중한 사람이다 생각하시는 분은 가입하시면 됩니다.